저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불교 최고의 경전 중 하나인 묘법연화경, 줄여서 법화경에 대한 현대적 풀이입니다. 법화경은 부처님께서 말년에 설하신 가장 중요한 가르침으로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일승법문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총 이십팔 품으로 구성된 이 경전은 단순한 교리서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 지혜의 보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법화경이 주는 메시지는 더욱 절실합니다. 경쟁사회에서 지친 마음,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들을 치유하는 근본적인 해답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제일 장 서품에서 부처님은 삼매에 드시어 미간백호광을 놓으십니다. 이는 단순한 신비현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내재된 부처의 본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아실현, 잠재력 개발과도 맥을 같이 하는 가르침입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놓치고 좌절했던 김 과장님이 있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그는 자신의 인생이 실패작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법화경의 가르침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불성을 키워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을요. 제이 장 방편품에서 부처님은 모든 부처님은 오직 일대사인연으로 세상에 나타나신다고 하십니다. 이 일대사인연이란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부처의 지견을 열어 보이고 깨닫게 하여 그 길로 들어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즉, 우리 모두는 이미 부처가 될 수 있는 완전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자주 말하는 자존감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의 근본이 바로 내 안의 불성을 인정하는 것이거든요. 제삼 장 비유품과 제사 장 신해품에서는 유명한 화석류 비유가 나옵니다. 불타는 집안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장자가 양차, 녹차, 우차를 준다고 약속하지만 실제로는 더 좋은 대백우차를 주는 이야기죠. 이는 부처님의 방편설법을 의미합니다. 각자의 수준에 맞춰 가르침을 주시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두를 최고의 경지인 불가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설명하지만 목표는 언제나 그 아이가 최고의 인격체로 성장하는 것이죠.
제오 장 약초유품에서는 하나의 비가 내려도 각기 다른 식물들이 자신의 특성에 맞게 자란다는 비유로 근기의 차이를 설명합니다. 같은 법문을 들어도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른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 교육학의 개별화 교육과정과 같은 개념입니다. 제육 장 수기품에서는 가섭존자 등이 부처님으로부터 성불수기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수기란 미래에 반드시 부처가 될 것이라는 보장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현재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실수를 했든 우리는 모두 성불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칠 장 화성유품에서는 더욱 구체적인 비유가 등장합니다. 오백 유순이라는 먼 길을 가다가 중간에 포기하려는 사람들에게 화성, 즉 신기루 같은 가짜 도시를 보여주어 쉬게 하고 다시 힘을 얻어 보배의 땅까지 도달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여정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때로는 작은 성취에 만족하며 쉬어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놓지 말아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힘들었던 지난 몇 년간 많은 분들이 인생의 의미를 되돌아보게 되었죠. 그때 위로가 되었던 것들 마이너스 가족의 사랑, 작은 일상의 소중함 마이너스 이런 것들이 바로 화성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제팔 장 오백 제자 수기품과 제구 장 수학무학인기품에서는 더 많은 제자들이 수기를 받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학인과 무학인 모두가 평등하게 성불의 가능성을 인정받는다는 점입니다. 현대사회의 학력주의, 능력주의에 지친 우리에게 주는 큰 위로입니다. 배운 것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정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제십 장 법사품에서는 법화경을 수지하고 전하는 사람의 공덕에 대해 설합니다. 약요인 수지시경전 내질 개사구 당지시인즉 위열애사라고 하여 이 경전의 한 게송, 한 구절이라도 지니는 사람은 여래의 사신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법화경의 가르침을 실생활에서 실천하는 모든 분들이 부처님의 대행자라는 뜻입니다. 직장에서 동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가족에게 감사 인사 하나 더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두 부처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제십일 장 견보탑품은 법화경 전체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갑자기 허공에서 거대한 보배탑이 나타나고 그 안에서 다보여래가 선하다, 선하다, 석가모니 여래께서 법화경을 설하시니 우리도 이를 증명하노라고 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는 법화경의 진리가 시공을 초월한 보편적 진리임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들이 증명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제십이 장 제바달다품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부처님을 해하려 했던 제바달다도 미래에 성불할 것이라는 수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팔 세 용녀가 즉시 성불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선악을 초월한 부처님의 자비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평등한 불성을 보여줍니다. 현대 사회의 성차별, 연령차별에 대한 근본적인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몇 년 전 한 할머니가 칠십 세의 대학에 입학해서 화제가 되었죠. 그분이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하신 말씀이 바로 용녀 성불의 현대적 실현입니다. 제십삼 장 권지품에서는 법화경을 전하는 일의 어려움과 그 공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말법 시대에 이 경전을 전하는 것은 마치 머리에 수미산을 이고 걷는 것처럼 어렵지만 그만큼 큰 공덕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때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개인주의가 팽배한 시대에 자비와 지혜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더욱 귀하고 필요한 일입니다. 제십사 장 안락행품에서는 법화경을 수행하는 올바른 자세에 대해 설명합니다. 몸으로는 폭력을 피하고 입으로는 타인을 비방하지 않으며 마음으로는 질투와 성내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요즘 말하는 워라밸, 즉 일과 삶의 균형도 결국 이런 안락행에서 출발합니다. 제십오 장 종지용출품에서는 대지가 갈라지며 무수한 보살들이 솟아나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이들은 다른 세계에서 온 것이 아니라 이 사바세계 땅속에서 부처님의 교화를 받아온 보살들입니다. 이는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도 보살의 마음을 가진 이들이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코로나십구 때 의료진, 택배기사, 마트 직원 등 우리 사회를 지켜준 많은 분들이 바로 그런 지용출보살들이었죠. 제십육 장 여래수량품은 법화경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부처님께서 나는 성도한 지 오래되었다고 말씀하시며 사실은 무량겁 전에 이미 부처가 되었다고 하십니다. 이는 부처님의 영원성을 나타내는 동시에 진리 자체의 영원 불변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참된 가치들 마이너스 사랑, 자비, 지혜 마이너스 이런 것들은 시대를 초월한 영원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메타버스가 발달한 이천이십오 년에도 변하지 않는 것은 인간의 마음과 그 마음이 추구하는 궁극적 가치들입니다. 제십칠 장 분별공덕품과 제십팔 장 수의공덕품에서는 법화경을 듣고 믿는 공덕에 대해 상세히 설명합니다. 특히 수의공덕, 즉 기뻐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억지로 하는 선행보다는 기쁜 마음으로 하는 작은 선행이 더 큰 공덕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표현도 결국 이런 수의공덕의 현대적 표현이죠. 제십구 장 법사공덕품에서는 법화경을 수지하는 사람의 육근 공덕에 대해 설명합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고, 코로 맡고, 혀로 맛보고, 몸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감각이 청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의 mindfulness, 즉 온전한 집중과 깨어있음과 같은 개념입니다. 스마트폰에 중독된 현대인들에게 특히 필요한 가르침입니다. 제이십 장 상불경보살품에서는 과거 위음왕불 시대에 살았던 상불경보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보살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당신은 미래의 부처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돌팔매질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이 신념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 성불했습니다. 이는 타인을 믿고 격려하는 것의 위대한 힘을 보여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다른 사람의 가능성을 인정하고 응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제이십일 장 여래신력품에서는 부처님께서 십신력을 나타내시어 법화경의 위신력을 보여주십니다. 혀를 내밀어 범천계에 이르게 하시고 온 몸의 모공에서 광명을 내시는 등의 신통력을 나타내십니다. 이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진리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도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그런 변화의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제이십이 장 총루품에서는 부처님께서 법화경의 유통을 당부하시고 법을 전할 후계자들을 정하십니다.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중생이 각자의 역할과 능력에 맞춰 법을 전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큰 일을 할 수 없더라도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된다는 격려의 메시지입니다. 제이십삼 장 약왕보살 본사품에서는 약왕보살이 몸을 불살라 부처님께 공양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는 물리적인 자애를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위해서는 자신의 이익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현대적으로는 환경 보호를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거나 사회 정의를 위해 개인적 손해를 감수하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제이십사 장 묘음보살품에서는 묘음보살이 서른세 가지 모습으로 변화하여 중생을 교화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상황과 상대에 맞춰 적절한 방법으로 도움을 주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상담할 때는 상담사가 되고, 가르칠 때는 선생님이 되고, 위로할 때는 친구가 되는 것처럼 말이죠. 제이십오 장 관세음보살 보문품은 법화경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부분입니다. 관세음보살이 중생의 모든 고통을 해결해 주신다는 내용으로 특히 칠난과 삼독에서 구해 주신다고 합니다. 칠난은 화재, 수재, 라찰, 도적, 악귀, 감옥, 원적이고 삼독은 탐욕, 분노, 어리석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로 보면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인간관계 갈등 등이 모두 여기에 해당합니다. 중요한 것은 관세음보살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듣고 함께 아파하며 도와주려는 마음, 그것이 바로 관음신앙의 핵심입니다. 제이십육 장 다라니품에서는 법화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보호하는 다라니, 즉 주문이 소개됩니다. 다라니는 단순한 주술이 아니라 마음을 집중시키고 정화시키는 수행법입니다. 현대의 명상이나 만트라와 같은 개념으로 반복적인 염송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얻는 것입니다. 제이십칠 장 묘장엄왕 본 사품에서는 묘장엄왕이 왕위를 버리고 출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속의 권력과 명예보다 진리를 추구하는 것의 가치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현대적으로는 성공했다고 인정받는 삶보다 자신이 진정 원하는 의미 있는 삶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 제이십팔 장 보현보살권 발품에서는 보현보살이 법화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보호하겠다고 서원합니다. 보현보살의 십 대원은 모든 보살행의 완성을 의미하며 실천과 행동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좋은 가르침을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법화경은 단순히 읽고 외우는 경전이 아닙니다. 우리 삶 전체가 법화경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일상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현하는 도량이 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법화경이 주는 메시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모든 사람은 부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실수를 했든 우리는 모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둘째, 진리는 하나이지만 표현 방식은 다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생각과 신념을 가진 사람들도 근본에서는 같은 진리를 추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거창한 계획보다는 일상 속 작은 자비와 지혜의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넷째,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참된 가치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법화경의 가르침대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있을 때도 내면의 풍요로움을 잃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을 때도 자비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겨도 마음의 평안을 지킬 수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어도 현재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법화경의 가르침을 혼자만 간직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가족에게는 따뜻한 말 한마디로, 동료에게는 격려의 메시지로, 이웃에게는 작은 도움의 손길로 법화경의 자비 정신을 전해보세요. 그렇게 할 때 우리 사회 전체가 조금씩 더 따뜻하고 지혜로운 곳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법화경은 이천오백 년 전에 설해진 경전이지만 그 가르침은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세상이 복잡해져도 인간의 마음이 추구하는 궁극적 가치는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 자비, 지혜, 평화 이런 것들은 시대를 초월한 영원한 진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씨앗이 되어 일상 속에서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법화경의 가르침을 떠올리시고 모든 중생이 부처라는 믿음으로 서로를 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 자체로 살아있는 법화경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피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